안녕하세요. 쿠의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 고양이를 사랑하는 집사들을 위한 다른 그림 찾기 채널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재냥이와 함께하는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 얼마 전 재냥이가 구토를 많이 해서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고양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는데요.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반려묘의 행동이나 건강이 변하기 시작하면 고양이 백혈병 바이러스와 고양이 면역 결핍 바이러스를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안타깝게도 두 바이러스 모두 치료법이나 치료법이 없고 감염된 고양이는 평생 바이러스를 가지고 다니지만 고양이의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 취할 수 있는 몇 가지 조치가 있습니다. 고양이 백혈병 바이러스는 여러 마리의 고양이가 있는 집이나 고양이가 모일 수 있는 외부 지역과 같이 여러 마리의 고양이가 모이는 곳에서 흔히 발생하는 전염병입니다. 페이엘브이의 진행은 어떤 세포가 감염되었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에프아이브이는 에이치아이브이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며 백혈구 수를 감소시킵니다. 일부 고양이는 바이러스를 품고 있을 수 있지만 수년 동안 징후를 보이지 않습니다. 우선 페이엘브이는 사람, 개 또는 다른 동물에게 전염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에서 여섯 개월 미만의 새끼 고양이는 면역 체계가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취약하기 때문에 어린 새끼 고양이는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감염된 고양이의 우유, 혈액, 대변, 소변 또는 타액을 통해 전염될 수 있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전염되는 방법은 타액을 통해서입니다. 이것은 종종 그루밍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거지를 함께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감염된 고양이가 있는 경우 핥거나 물거나 그루밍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페이엘브이의 징후 및 증상에는 식욕부진, 발열, 무기력, 체중 감소, 창백한 잇몸, 털 또는 털 불량이 포함됩니다. 페이엘브이가 있는 고양이는 진행됨에 따라 상처의 느린 치유, 빈혈 또는 피부, 방광 및 상부 호흡기의 만성 감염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은 에프아이브이 면역 결핍 바이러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럼 다른 그림 찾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찾기 전 구독 구독 부탁드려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첫 번째 그림을 십 초간 봅니다. 오늘도 다른 곳 세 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잘 기억하시고 그럼 다음 그림을 볼까요? 혹시 잘 찾으셨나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함께 있는 그림을 보도록 해요.
뭐라고요? 아직 못 찾으셨다고요? 그럼 다시 이십 초를 드릴게요. 오늘도 비교적 쉬우셨죠? 그래서 오늘은 힌트가 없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